안녕하세요. 제주로망부동산 조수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서귀포시 상효동에 위치한 고급 타운하우스입니다. 총 이십칠 세대로 단지를 이루고 있는 곳으로 단차로 인해 모든 집에서의 조망권이 좋은 집입니다. 뒤로는 한라산의 웅장함과 상쾌한 바람, 앞으로는 멋진 오션뷰가 환상적인 아주 매력적인 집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한 대 가능하지만 이면 도로에 추가 주차 가능합니다. 입구로 들어가는 건물 옆으로 징검다리 판석을 깔아서 비오는 날 좋을 것 같습니다. 마당 주위로 관리가 잘 된 조경수를 둘러 깔끔하면서도 답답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네모 반듯하고 관리가 잘 된 너른 마당이 나오는데요. 백삼십칠 점 육 평의 넉넉한 면적으로 위치 지정 공증 완료되었습니다. 건물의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단독주택이고요. 연면적은 사십삼 점 육오 평이지만 실사용 면적은 오십 평대입니다. 사용 승인은 이천이십이 년도지만 워낙 잘 짓기로 소문난 주택이라 신축급 주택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이라 직접 보시면 더욱 만족할 집이며 일, 이 차 현장 모두 완판을 하였으며 입주민들의 만족도도 높은 곳입니다. 실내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관에는 좌우측 양쪽으로 넓은 신발 수납장이 있고요. 현관 중문은 화이트와 골드의 스윙 도어를 시공하였습니다. 거실은 독일 시스템 삼 중 로이 창호를 사용한 시원한 통창으로 깔끔한 정원이 보이도록 하였고, 고급주택의 상징 같은 높은 층고로 개방감이 좋아 더 넓어 보이는 등 건축학과 교수가 직접 지은 완벽에 가까운 고퀄리티의 집입니다. 층고가 아주 높지만 매립등과 남향의 건물 방향으로 집안 내부가 환하고 채광이 좋아 기분까지 좋아지는 거실입니다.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식탁 놓을 자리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십일자형의 동선으로 넓고 긴 주방의 모습입니다. 식기세척기와 인덕션, 삼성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가 기본 옵션입니다. 주방 안쪽으로 세탁실이 있습니다.
입주를 시작한 지 이 년이 넘었지만 하자 접수가 단 한 건도 없을 정도로 잘 지어져 실거주하시는 분들의 만족도가 높은 곳입니다. 해발 삼백삼십 미터의 고도라 여름에도 습하지 않고 시원한 곳입니다. 또한 홈플러스도 십 분대로 이용 가능하여 편리하고 상효원 수목원과 돈내코 계곡도 도보로 이용 가능하여 제주의 여유로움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곳입니다. 일 층 첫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방문 앞에 수납장이 있고요. 방에도 넓은 붙박이장이 있어 의류 수납 걱정 없고요. 모든 공간에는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또한 제주의 습기와 그로 인한 곰팡이, 생활 속 오염까지도 잡아주는 안티스타코 공법을 실내의 모든 벽면에 시공하여 실내가 더욱 깔끔하고 고급스러우며 세월의 변화에도 깔끔함을 오래 간직할 수 있습니다. 일 층 공용 욕실입니다. 환기창과 파티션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욕실의 모든 제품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정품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는 방 두 개, 욕실 두 개와 테라스가 있습니다. 계단 난간과 바닥, 창틀, 걸레받이 등 마감 하나하나 신경 써서 깔끔하게 잘 지었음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유니크한 조명등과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높은 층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날씨가 좋은 날에는 바다 조망도 가능합니다. 이 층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서도 바다 조망이 가능하며 시스템 냉난방기와 붙박이장과 전용 욕실, 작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날씨로 인해 바다가 보이지 않아 많이 아쉽네요. 이 방의 전용 욕실입니다. 관리하기 좋도록 넓은 타일을 사용하였으며 오염이 많이 가지 않은 욕실일 듯 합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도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공기가 아주 상쾌하고 뒤로는 한라산과 앞으로는 바다 조망이 가능한 실거주하기에 최적의 고급주택을 찾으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는 집입니다. 마지막으로 환상의 ocean view 조망을 할 수 있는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막힘없는 최고의 ocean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곳으로 이곳을 폴딩 도어가 있는 sunroom으로 멋지게 꾸민다면 정말 유용한 공간이며 힐링할 수 있는 멋진 공간이 될 듯 합니다. 깔끔하면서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단지의 모습입니다. 너무 외롭지 않게 이웃들과 소통하며 지낼 수 있는 실거주할 수 있는 멋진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